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의 민주당이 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지난 19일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양곡관리법 등의 재의요구권을 행사한 데 이어서 20일 날 오늘이죠. 국민의힘과 함께 고위당정협의를 가진 것 때문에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겨레신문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란 비호 세력이 결집하고 있다. 선동에 나서고 있다라고 민주당이 보고 있기 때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한덕수 권한대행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과 계엄령 관련 특검, 김건희 여사 특검 수용을 거부하는 등 최악의 상황이 전개되는 것까지 염두에 두고 다음 주부터 야간 모드로 돌입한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쟁하는 것 같습니다. 자, 민주당 지도부는 20일 오전 최고위원회와 긴급의원총회에서 한덕수 대행 규탄, 내란 동조, <laughs> 국민의힘 해체 촉구 규탄을 잇따라 열어서 당 소속 의원들과 위기의식을 공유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위기의식을 공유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4.15 부정선거 및 지난 총선에서 부정선거로 당선된 가짜 국회의원이 무려 50여 명이 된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중앙선관위의 계엄군을 침투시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민주당 가짜 국회의원과 이들을 비호하는 민주당 의원들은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서로 공유한 다음에 증거인멸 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윤석열 정부를 무너뜨리고 한덕수 총리를 탄핵시켜서 무력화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민주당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 탄핵소추 카드로 압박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덕수 권한대행은 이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9일 양곡관리법 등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또 20일에는 국민의힘과 함께 국정안정 고위당정협의회를 열었습니다. 자, 민주당은 한덕수 권한대행이 탄핵 반대 세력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탄핵 반대 세력 선동 지도부와 견고한 원팀 기조를 드러냈다. 이렇게 한겨레신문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국가정보원 출신인 박선원 의원은 특위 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14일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통과되기 직전에 여당을 비롯한 각계에 2주만 버텨달라고 요청했다는 의혹을 제기하면서 올해 연말이나 내년 1월까지 내란 세력들이 어떻게든 새로운 계기를 찾기 위해 뭔가 준비하고 준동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단순히 대국민 여론전이나 탄핵심판 대응을 넘어 윤 대통령이 국민을 뒤집을 반격카드를 준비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얼마나 두려움에 떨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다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